제가 읽어드리려는 이 부분의 무대는 1979년 10월 26일 저녁 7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장소는 청와대 앞에 있었던 궁정동 안가입니다. 대통령 전용 식당이죠. 아주 작은 식당이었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박정희가 은거주춤 일어선 김재규로부터 가슴에 최초의 한 발을 맞았을 때 대통령의 왼편에 앉아있던 가수 심수봉은 기타를 치우려 몸을 약간 빼려고 했다. 그때 대통령의 이마가 식탁에 닿을 정도로 스르르 상체가 숙여졌다. 심수봉이 기타를 왼쪽 벽에 세우고 돌아와 자신 쪽으로 쓰러진 박정희의 몸을 부축하여 앉히면서 비명을 질렀다. 신재순은 일어나 심수봉 쪽으로 가서 대통령의 등에 손을 댔다. 여기서 신재순은 심수봉 씨와 함께 있었던 여대생입니다. 뜨거운 게 물컹 잡혔다. 피었다. 한 차례 총성이 멎자 실내 화장실로 피했던 경호실장 차지철이 문을 빼꼼히 열고 머리만 내밀고는 각하 괜찮습니까? 라고 물었다. 신재순이 보니 총 맞은 차지철의 오른 손목에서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난 괜찮아. 대통령은 나지막하게 말했다. 심수봉이 앉았던 방석이 대통령의 유혈로 적셔졌다. 신재순 양은 손수건 같은 것을 찾았으나 보이지 않았다. 피가 솟고 있는 대통령의 등에 손을 꼭 댔다. 신재순의 손가락 사이로 선혈이 콸콸 쏟아지고 있었다. 박정희의 숨소리는 크르릉 크르릉 하고 있었다. 각하 정말 괜찮습니까? 신양이 물었다. 응, 나는 괜찮아. 신재순이 대통령의 등에서 솟고 있는 피를 손바닥으로 막으면서 각하 정말 괜찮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한 말, 응, 나는 괜찮아. 이 말은 그가 이승에서 남긴 마지막 육성이 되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살고 있었던 신재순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난 괜찮으니 너희들은 여기를 빨리 피하라는 뜻이 담겨 있는 말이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했어요. 신재순 씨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그 자리에서 느꼈던 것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일국의 대통령이시니까 역시 절박한 순간에도 우리를 더 생각해 주시는구나 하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27일 새벽 김종필이 연락을 받고 청와대에 갔을 때 비서실장 김계원은 간밤에 있었던 이야기를 실토하면서 각하께서는 그 상황에서도 여자아이들 걱정을 하십디다라고 말했다고 한다. 마루로 피해 나온 김계원 실장은 방 안에서 대통령이 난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을 다 듣고 있었다는 뜻이다. 각하 진짜 괜찮습니까? 신재순, 심수봉 두 여자가 번갈아 물었다. 이제는 대답이 없었다. 대통령의 신음소리가 간헐적으로 들렸다. 정보부장 의전비서관 박흥주 대령은 이기주, 유승옥과 함께 대통령 경호원들을 죽이기 위해서 주방 안으로 집중 사격을 가한 뒤 안이 조용해지자 나동 건물을 오른편으로 돌아와서 현관 앞으로 뛰어갔다. 어두운 잔디밭에서 흰 와이셔츠 차림의 김재규가 황급하게 뭔가를 작동시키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다. 구부린 자세로 양손을 비비는 것 같았다. 불발된 권총의 노류새를 앞뒤로 진퇴시키려 했으나 움직이지 않았다. 다가간 박흥주 대령은 박 비서관입니다 라고 하면서 김재규의 두 팔을 잡으려고 했다. 김재규는 박 대령의 손부터 보았는데 총이 보이지 않았다. 그는 팔꿈치로 박 대통령을 밀고는 다시 현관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현관에는 위에 달려 앞뒤로 흔들거리는 쪽문이 붙어 있었다. 박흥주가 그 쪽문 사이로 보니 안쪽 마루에서 양복 상의를 벗은 김계원 실장이 안방에서 나와 후다닥 뛰는 것이었다. 황급히 피하는 모습이었다. 이때 김재규는 차지철이 권총을 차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간 마음이 급한 게 아니었다. 그는 고장난 권총을 고치지도 못하고 현관에서 마루로 다시 뛰어들어가는데 플래시를 든 박선호 의전과장과 마주쳤다. 박 과장은 대기실에서 두 경호관을 총으로 쏴 죽이고 마루로 나와 있었다. 그의 오른손에는 권총이 들려 있었다. 김재규는 들고 있던 자신의 권총을 바닥에 던져버리고는 박선호의 권총을 낚아채더니 안방으로 들어갔다. 그 직전 차지철 실장이 화장실에서 빠져나와 경호원 경호원 하면서 문 쪽으로 달려나가고 있었다. 차지철이 흘리는 피가 오른쪽 벽 아래를 따라서 선을 그렸다. 차지철이 문으로 뛰어나가려는 찰나에 권총을 들고 들어오는 김재규와 딱 맞서게 됐다. 김재규가 박선호로부터 받은 38구경 리볼버 5연발 권총에는 세 발이 남아있었다.
원래 5발이 장전되어 있었는데 박선호가 두 경호원을 죽이는데 두 발을 쏘았던 것이다. 차지철은 안쪽 병풍 옆에 있던 장식용 문갑을 방패처럼 치켜들었다. 김 부장, 김 부장, 차지철은 애원하고 있었다. 그는 문갑을 앞세우고 김재규를 향해 덤벼들었다. 김재규는 차 실장의 가슴을 향해서 한 발을 발사했다. 그 뒤에 탄도검사 결과에 따르면 피격 당시 차지철은 문갑을 들고 자세를 낮추고 있었음이 밝혀졌다. 오른쪽 가슴 상부에서 들어간 총탄은 허파 부위를 지나 왼쪽 등 아래로 진행하다가 몸속에서 멈추었다. 육군과학수사연구소 법의과장 정상우 소령의 사체 검안서에 따르면 이 제2탄이 치명상으로서 혈흉에 의한 호흡부전과 심장부전을 일으켜 사망에 이르게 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적었다. 이게 사실이라면은 한 20여 분 뒤에 일어난 김태원에 의한 두 발의 총격은 확인 사살이 아니라 이미 죽었거나 죽을 사람에 대한 사격이란 뜻이 된다. 차지철 실장은 잡고 있던 문갑과 함께 뒤로 넘어졌다. 와장창하는 소리와 함께 문갑 속에 있던 물건들이 쏟아졌다. 이때 심수봉이 박정희 곁을 떠나 방 안을 뛰쳐나갔다. 김재규는 다음 순간에 벌어진 상황을 1979년 11월 8일에 작성한 제2차 자필 진술조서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다. 차 실장을 거꾸로 뜨리고 앞을 보니 대통령은 여자의 무릎에 머리를 대고 있어 식탁을 왼쪽으로 돌아서 대통령이 있는 대로 가자 거기에 앉아있던 여자가, 이때 여자는 신재순 씨를 가리킵니다. 여자가 본인의 얼굴을 쳐다보며 공포에 떠는 눈초리로 보고 있어 총을 대통령 머리에서 약 50cm까지 가까이 대고 한 발을 발사하여 대통령을 즉사시키고 나온 것이 기억이 되며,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제2탄은 박정희의 오른쪽 귀 위로 들어가 뇌수를 관통하고 콧잔등까지 나와서 살 속에서 멈추었다. 이것이 치명상이 되었지만 즉사는 아니고 아직 생명은 붙어 있었다. 끝까지 대통령 곁을 지킨 신재순 여인은 김재규가 방에 들어올 때 발밑으로 푹 파인 아래쪽으로 숨었다가 차지철을 쏘는 총성을 듣고는 몸을 일으켰다.
그녀는 박정희를 안고 있다가 다가오는 김재규와 눈이 마주쳤다. 신재순은 지금도 그것은 인간의 눈이 아니라 미친 동물의 눈이었다고 기억한다. 그녀는 김재규가 박정희의 머리에 총을 갖다 대었을 때는 이제는 나도 죽는구나 생각하고 후다닥 일어났다. 실내 화장실을 향해서 뛰는 그녀의 등 뒤에서 총성이 들렸다. 귀가 멍멍하고 잠깐 정신이 나갔다가 깨어보니 주위가 조용했다. 방 안은 화약 냄새로 자욱했다. 신재순 양은 실내 화장실 안에서 문을 잠그고도 손잡이를 꼭 잡고 있었다. 김재규가 박정희의 머리를 향해 쏜 총탄은 이 오연발 리볼버의 네 번째 총탄이었다. 김계원은 김재규가 차 실장과 대통령에게 치명상을 입히고 나올 때까지 마루에 서 있었다. 이 마루와 만찬장은 붙어있고 마루에서는 열려있던 문을 통해서 방 안에서 김재규가 차 실장과 대통령을 쏘는 것을 볼 수 있는 위치였다. 김재규와 그 부하들이 총질을 해대는 가운데서 무장하지 않은 김계원이 취한 피신 행동을 어느 정도 비판할 수 있을지는 쟁점으로 남는다. 김계원은 낭하에 나가서 불을 켜려고 했다. 대기실, 주방, 만찬장 사이의 중간 지점에 있는 화장실 입구에 머리를 대고 멍하니 서 있었다고 법정에서 진술했다. 김재규가 다시 방으로 들어가는 것은 못 보았고 전기불이 다시 켜지고 방 안에서 총성과 싸우는 소리가 나고 쾅 하고 넘어지는 소리가 나고 내가 방 안으로 들어가려는데 나오는 김재규와 마주쳤다는 것이 김계원 씨의 진술이다.